12월 6일 손잡는교회 아침밥상 모임에 사랑하는 모든 분들을 초대합니다. 주께서 허락하신 오늘도 항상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함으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3장 시험 받을 때에 찬송드리겠습니다.
시험 받을 때에 나를 도우사 주를 떠나가지 말게 하소서. 떨며 주저할 때 나를 붙드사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소서. 세상 부귀영화 나를 얽매고 세상 헛된 재물 유혹할 때에 겟세마네 핏땀 생각해 하사 십자가의 주를 보게 하소서. 주의 자비하심 내게 임하사 근심 걱정 고통 내가 당할 때 주의 능한 손을 보게 하시며 주여 나의 근심 맡아주소서.
이 땅 위의 삶을 모두 마치고 흙과 같은 육신 무너질 때에 오직 주의 은혜 의지하리니 영생하는 곳에 인도하소서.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배가 고프면 밥을 먹어야 삽니다. 그래서 양식을 말할 때 생명의 양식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먹어야 사는데 우리의 영혼은 말씀을 먹어야 삽니다. 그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먹는다라고 할 때 흔히 생각하기를 성경책을 찢어가지고 종이채 씹어먹는 것이 아니라 귀로 말씀을 듣고 마음으로 믿어질 때 말씀을 먹는다라고 하거든요. 앞에서 살펴본 대로 요한계시록 1장 3절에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을 한 단어로 말씀드리자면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라고 외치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는 말씀으로 창조되었고 주님의 교회도 말씀 위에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방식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매뉴얼, 설명서입니다. 그러니 날마다 말씀을 듣고 읽고 지킨다. 이것은 내 생각을 하나님 말씀 앞에서 순종으로 고쳐나가는 것을 의미하죠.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었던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오히려 멀리하고 점점 우리의 마음들이 딱딱하고 건조하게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그 뒤에는 한 세력이 등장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견고하고 딱딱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도록 만드는 세력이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앞에서도 살펴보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1절에 또 다른 짐승이라고 하는데 그 모양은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용은 12장 9절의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는 사탄, 이렇게 불리잖아요. 즉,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적 그리스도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 당시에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12장에서 이 용은 하늘에서 전쟁하였는데 패배하여서 하늘에 있을 곳이 없다 보니까 땅으로 쫓겨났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12장 12절 중간에 보시면 화 있을진저 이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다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13절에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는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용이라고 하는 짐승이 긴박한 자신의 상태를 알고 이 땅을 흔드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계시록은 악한 존재의 실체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혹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우상을 숭배하게 만들어 그 우상을 숭배하지 않을 시 죽이겠다라고 겁도 줍니다. 하지만 바벨론에 끌려갔던 다니엘과 세 친구를 한번 보십시오. 다니엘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통치할 때 선포한 그 법이 신상을 만들어서 느부갓네살에게 절을 하여 숭배하도록 하였지만 다니엘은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절하지 않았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상황을 보면 얼마나 무섭고 그 뜻을 따르지 않을 때 오는 그 압박감이 크겠습니까? 죽음을 내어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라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의 하나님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말씀대로 저들을 지키시고 돌보았음을 우리는 말씀으로 보았습니다. 적 그리스도, 용은 미혹하여서 자신이 하나님인 것처럼 속입니다. 이 용, 적그리스도, 마귀 사탄은 속이는 자, 정체를 드러내려고 하지 않는 정말 얍삽하고 비열한 놈입니다. 용인 사탄 자신이 속여놓고 책임은 누가 져요? 그 미혹에 그리고 꾀임에 넘어간 자가 선택하였을 때 그 선택한 자가 책임을 지게끔 하고 자신은 뒤로 쏙 빠지고 정체를 가려버리는 비열한 놈이죠. 이 사탄에 대해서 우리의 지혜로는 능히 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지켜 순종함으로 주님이 분별력과 생명력을 허락해 주셔서 이길 수 있도록 말씀이 일하시도록 우리는 그 말씀 안에 거하여야 승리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가 예수 믿는 자인지 아니면 짐승의 표를 받은 자인지 마지막 때 명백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신앙생활에는 중립이 없습니다. 그리고 좋은 게 좋은 거라는 말을 많이 하지만 진짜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세상의 욕망과 탐심은 무너지고 진짜 원하는 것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 아닐까요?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 진짜 만족이 되어 우리를 복 있는 사람으로 불러주시는 주님과 동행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향한 마음, 주님을 향한 관심, 주님을 향한 사랑, 이런 것이 저 용, 사탄에게 우리의 마음이 빼앗길 때 우리의 마음은 집착과 욕심으로 번져져 결국 나를 통해 우리가 있는 그곳이 전쟁터가 돼버립니다. 우리가 항상 깨어있기를 축복합니다. 용이 말을 하여서 온 천하를 집어삼킬 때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도 속을 수 있는 거예요. 속고 있으면서도 그것조차 느끼지 못하고 깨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를 깨우쳐 주시는 말씀과 교회가 있습니다. 손잡는 교회를 이 시대에 주님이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축복을 통하여 죄로부터 과감하게 포기하고 이 사탄의 꾀임, 미혹을 분별하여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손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붙어있어 인도하심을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서 옛 뱀이라고 하고 사탄, 이 용이라고 하는 정체를 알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누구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온갖 화려하고 보암직스럽고 먹음직스러운 것이 우리를 자꾸 미혹합니다. 자꾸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 하나님과 멀어지게끔 하는 이 옛 뱀의 정체를 주님 우리에게 드러내 주셨으니 그 꼬임에 넘어가지 않도록 항상 말씀을 택하여 말씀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에 순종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강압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우리에게 돌보시고 지키시고 승리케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법칙임을 또한 알게 하여 주셔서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누리며 천국을 경험하며 승리를 선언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정말 좋은 게 좋은 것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이 좋고 예수님이 아닌 것은 나중에 사라지고 없어진다라는 것 알게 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온전히 따르며 그 예수님을 나타내고 드러낼 때 우리 가족들 그리고 친구들, 직장 이웃 모든 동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 주님의 아름다움을 우리를 통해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삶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많이 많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내일 뵙겠습니다.